난 너의 파일럿이었어. Oh shit! 여기가 오하이오 상공인가요? 네. <laughs> 안락한 비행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또르가 만약에 평범한 망치를 들고 있다 상상해 보세요. <laughs> 진짜 볼품없다. <laughs> 어어. 이 세계 가기 1초 전. <laughs> 분명히 놀이터였는데 눈을 떠보니 여기는 어디? <laughs> 미국 영화 일진 특이래. <laughs> 미국 일진 starter pack이죠 이게. 딱 차에 타가지고 어이 어이 beauty lady 하면서 여기 차에 타고 올라타라고 위 이러면서 막 추파 던지고 지나가면서 막. 그리고 맨날 이 잠바 입고 다니고. 여러분을 위한 미루는 습관 고치는 꿀팁. 귀찮으니까 내일 올릴게. <laughs> 어이구. 오하이오 평균 맥주. Go ahead. Take a sip. <laughs> Gay beer. Gay beer. <laughs> Man kissing beer입니다. 붕어 싸만코 반으로 나누는 방법이래. <laughs> 반반씩 먹자. 너 이거 먹어. 난 이거 먹을게. <laughs> 근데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잘랐냐? 잘랐다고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한국인 99.4%가 모르는 새로운 국민 간식. 모르면 손해. 그럼 국민 간식이 아니잖아. <laughs> 이렇게 안 하면 안 된다고. 유튜브는 이렇게 해야 돼요. 99.4%가 모르지만 국민 간식이어야 하지만 조회수가 잘 나온다고. <laughs> 이태리 타올 made in Korea. 이태리로 수출하는 이태리 타올 10장 24,000원. 10PZ made in Korea. Korea라고 돼 있네. <laughs> 한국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이태리 타올이라고 이게. 1965년 발표한 미래 만화래요. 아, 이런 거 너무 재밌지. 앞으로 35년 후 우리들의 생활은 얼마나 달라질까. 35년이면은 태양열을 이용한 집, 전파신문 뉴스, 컴퓨터의 도움으로 수학여행은 이걸로, 우주 로켓빵, 공해가 없지요, 움직이는 도로, 전기자동차. 전기자동차는 맞아. 청소 따위는 제가 하죠. 로봇 청소기 있죠. 동그랗게 생긴 거. 집에서 치료를 받고, 부엌엔 오늘의 메뉴는, 공부도 집에서. 빨리 와. 소형 TV 전화기. 하하하. 진짜 거의 다 맞았네. 뭐 움직이는 도로까지는 없지만 그 뭐 공항에 있는 빨리 가게 해주는 거 있잖아. 무빙워크 같은 거 있잖아. 그죠? 얼추 맞는 게 아니고 다 있는데 달나라를 수학여행 가는 건 이건 좀 오바네. 야, 거의 얼추 맞았네. 그럼 우리가 지금 2022년에 상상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과학적인 그런 발전을. 뉴럴링크, AI, 빅데이터, 로봇 여자친구, 산데비스탄, <laughs> 미소녀 안드로이드. 언제 이렇게 하남자 된 거야? 옛날에는 막 달나라, 태양열, 공해가 없는 전기자동차를 꿈꾸고 있는데 2022년에는 로봇 여자친구 있으면 좋겠다. <laughs> 본능적으로 우월한 유전자를 기피한다. 당신이 취업 못하는 이유는 사실 잘생겨서일 수 있다. 미남형을 가진 남성일수록 취업과 사회생활이 더욱 험난하다는. 서.
어쩐지.
어쩐지 나를 바로 탈락시키더라고. <laughs> 이거는 그냥 저기 서양 유저가 재밌게 그냥 장난 삼아서 뭘 팔아가지고 이렇게 한 것처럼 진짜 이 뭐 거즈가 아니고 마스크 같은 걸로 그냥 해가지고 테이프로 고정시킨 거 보면은 딱 봐도 장난이죠. 그만큼 RTX가 많이 비싸다는 거죠. RTX 4090, 4080이 많이 비싸다는 거를 약간 재미삼아 이렇게 표현한 믿음직한 몸매를 가지신 서양 게이머입니다. 성스러운 수류탄이 있죠. 그래, 그렇지. 안티옥의 성스러운 수류탄. 근데 이게 실제로 있었다. 최대 900년 전 개인용 수류탄 발견한 십자군 전쟁 유물. Oh shit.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데? 안에 뭐가 들어간지가 궁금해. 그냥 돌 아니냐고? <laughs> 아, 근데 갑자기 확 깬다. 돌이라고 하니까. 아, 그냥 돌이네. 그냥 돌팔매질이네. 수류탄이야! 하고 던졌는데 그냥 <laughs> 맞추고 그냥. 어? <laughs> 그러니까 그때 뭐 깨지면서 뭐가 나올 것 같지도 않고 말이야. 그냥 짱돌일 수도 있겠네요. 이쁜 짱돌. <laughs> 카카오 먹통 보상안, 피해 보상안 나왔다. 전국민의 이모티콘 3종 지급. 이모티콘 3종 여기 있습니다. 텔레그램을 <laughs> 이렇게 니키 에디션 당하고 말이야. Stop being Ohio in Korea. 무한리필 고깃집 최강 진상. 포장할 거 챙겨와서 몰래 고기 구워 가방에 넣는 손님 2명. CCTV 보고 잡았다고 함. 그거인 거죠. 어차피 내 배에 들어가든 내가 이렇게 옆에 챙겨가든 어차피 들어가는 건 똑같지 않냐. 공짜라며! 공짜라며! 아주 낭낭하게 챙기셨네. 예. 안녕하세요 작가님. 커미션 게시판 보고 연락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그려드립니다. 정말요? 아, <laughs> 이때다 싶더라고요. 위기를 감지한 거지. 지금 당장 내가 게임을 하고 있는데 배터리가 없대. 근데 집에 없어, 건전지가. 그럼 이제 진짜 마지막 비상수단이죠 이거. 리모컨에서 빼버리게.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 도어락도 하나의 방법이다. 맞아. 옛날 전자제품 특 옛날 거 2000년대에 나왔던 모니터인가 봐요. LG. 고장 나면 바꾸려고 하는데 고장이 안 난대. 옛날 제품이 좀 그래요. 일부러 빠르게 그 고장이 나게끔 설계를 한다고 하던데. 튼튼하게 설계하는 게 아니고. 아, 그 영상 있는데? 선택적 기가체드라고 하나요? 아니야. 선택적 뭐 노후화인가? 그래서 일부러 고장이 빨리 나게 만드는 거야. 2009년에 만들었네. 근데 모니터는 근데 별일 없으면 오래 가긴 것 같긴 해. 고라니? 서양 무슨 고라니가 저렇게 울어? 어? 저녁에 저렇게 우는 거 그냥 소리 들리면 도망가야겠다. 이거 뭐야? 공포게임 인트로 딱 이런 느낌인데? 다른 고양이 쓰다듬고 들어왔대요. 어떤 년이야? 언 놈이야? 어? 누구 만지고 왔어? 신기하다. 냄새가 나나 보다. 완전 마음에 안 들어하네.
네 인생 너무 슬프다.
왜냐하면 너가 있으니까. 그래? 그럼 나랑 싸우자.
그치만 그건 동물학대잖아.
오호호호호호호. 오, 방금 근데 마지막은 좀, 야이씨, 장난 아닌데? 이상하다고 하면 재미없고 오하이오라고 하면 재밌대요. 나는 드라마 도저히 못 참겠어. 난 드라마 싫어. 130년 전통 일본 초밥 명가래. 이게 130년 전통? <laughs> 근데 이게 내가 알기로는 이게 카스테라가 아니고 이게 계란일 거야 아마. 나도 이거 유튜브로 봐서 아는데 밥 위에 피자 잘라서 올려? 하, 밥 위에 피자라. 누룽지 피자. 자, 이 우리나라에서 만들어 먹는 피자들, 지금 여기 있는 것을 싹 다 해가지고 이탈리아인들한테 보여줘야 돼. 홍, <laughs> 홍, 개 싫어할 거야. 진짜 가만 안 둘지도 몰라. 마치 이탈리아 사람들이나 다른 나라에서 김치를 먹을 때 이상하게 먹을 때 있잖아. 김치를. 뭐 김치를 이런 유리병 안에 넣는다거나 뭐 이런 거. 약간 살짝 킹받죠 벌써. 이게 뭐야 이게? 이게 김치야 이게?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닐런지. 아, 개킹받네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이상하게 열받지? 왜 자꾸 유리병이 나오는 거야? Quick and easy homemade kimchi. 색깔도 있다고요. 김치로 담갔던 배추를 물에 한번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올려둔 거 아니야? 아, 이게 피클을 기준으로 김치를 생각하는구나. 아, 그니까 오이를 이렇게 담궈가지고, 아 그러네 이 자식들이 이거. 에헤이, 우리나라에 있는 그런 플라스틱 통이 없을 수도 있겠지 미국엔. 근데 아, 피클이랑 같은 급으로 본다고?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조금 쬐까 마음에 안 드는 그런 느낌이랄까. Quick and easy <laughs> refrigerator pickle이래. 피클 안에 스니커즈를 넣고 yummy. 아야야야야야, shit. 126만원짜리 스테이크? Thousand gold steak? 아, 지켜주는 거야? 점원들이? 오, 오, 야, 이씨. 오! 뭐 금을 칠했나? 스테이크에? 재밌긴 하네. 나 근데 먹기 싫을 것 같아. 저 금 색깔 돼 있는 거 난 별로. 저 공깃밥임? <laughs> 그래, 나도 모르겠어. 아, 저는 레스토랑에서 공깃밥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예.
<laughs> 닮았네. NBA 최장신 선수랑 최단신 선수래요. 최단신이라고 해도 아마 1m 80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이상 될 것 같은데. 팔도 개길어. 와, 씨. 무릎이 허리에 있고 이 사람은 딱 여기 가슴팍에 여기. 안녕하세요. 김치찌개 김치예요. 그래, 이게 김치지. 어? 벌써부터 탁 먹으면 맛있을 것 같잖아. 귀엽네요. 근데 그 와중에 아, 귀여워. 동생과 형이 노는 법.
我有这个了，一个冰淇淋，我有冰淇淋。
그러고 노니? <laughs> 아, <laughs> 네, 두 형제가 너무 그 사이가 좋아 보입니다.
Do you speak English? You are so beautiful and style very very good. Take your photo.
<laughs> 잘 찍으신다. 그러게. 약간 디즈니 느낌 좀 나고, 그지? 눈이 일단 엄청 크다. 눈이 이 위아래 이 흰 색깔이 보이잖아. 나는 위아래 흰 색깔이 안 보이거든요. 이 위아래 흰색. 타잔에 나오는 그 여주 닮았다고? 노란색 옷 입은 것까지는 기억나는데 약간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 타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유, 그냥 예쁘신 분 한번 봤더니 그냥 채팅이 그냥 아주 핫하네, 핫해. 레고 위에서 레고하는, 축구하는 거야? 넘어지기라도 하면 아주 큰일 나왔다. 왜 우리나라에 그 신발 벗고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코스대로 도는 거 있잖아. 공원에 하나씩 있지 않아요? 돌 이렇게 박혀있고 지하판이라고 하나? 지하 발판 이렇게 놓여져 있는 이렇게. 여기는 둥글둥글한 그런 돌이야, 여기는. 그리고 여기 나무판 같은 게 이렇게 있고, 나무판 그냥 여기 밟으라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연맥이는 구간 이거 밟으래. <laughs> 자, 이거 지하판이에요 하고 <laughs> 지하판처럼 돼 있지 않고 깨시야, 깨시. <laughs> 가시가 이렇게 있어. <laughs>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옆으로 지나가야 돼. 옆으로 그냥 여기 대리석 밟고 지나간 다음에 다시 둥근 돌 이렇게 다시. <laughs> 아니, 여기는 뭐 씨, 어? 사람 죽이려고 만드는 거야 여기? <laughs> 아, 누가 이딴 식으로 이걸 짜놨네. 개웃긴다. 저 한 놈을 죽이기 위해서 저 클래시 오브 클랜 맵을 저렇게 짜놨다고? 암들 라데온 살아 너네. 모니터가 고장난 거 아닌가요 혹시? 아무튼 모니터 문제임. 라데온은 문제 없음. <laughs> 이렇게 한번 검은색 화면 나오면 좀 쉬라고 이렇게 한번 눈 쉬게 해주는 거예요. 잠깐 눈을 감았다가 허리도 좀 펴고 좀 쉬다 하세요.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아, 이걸 몰라? 이거 상식이잖아. 옛날에 이거 몰라 여러분? 모닝 글로리 이거 안 써봤어?
이거 이렇게 모닝 글로리 이렇게 하면은 뒤에 눈이 가장 편안한 색입니다 하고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잠깐 이거 보면서 휴식하라고. 하나는 공부를 안 하고 계속 이것만 보고 있잖아. 이걸 모르나? 요즘 사람들은 모르나? 야스 오픈은 6시. M 야스 open 6 a.m. My ass. <laughs> 아, 이게 my ass로 보여요? 우리와는 생각하는 게 다릅니다. My ass open. <laughs> My ass open. 자, 자, 자. 그냥 야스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조용. <laughs> 네.
And just like that, all I breathe, all for me, I'm in.
They man kissing right now. 야, 쟤네는 저렇게 하고 자는 거야? 되게 재밌다. 반대로 자는 게 편할 것 같은데. 누나, 폰 밝기 좀 줄여. 데이터 많이 나가. 여자. 야, 이 바보야. 니는 불 켜고 설거지하면 소득세 더 나가냐? 그러진 않죠. <laughs> 아, 뭔 소린지 알 것 같아. <laughs> 스파게티랑 피자 두 조각 먹으면 배부를 텐데. 응 117 대공, 은 난 123 대공. 내가 졌다. 몸무게 적은 게 이긴 거 아니냐고요? <laughs> 나 이해했어. 스파게티랑 피자 두 조각 먹으면 배가 부르니까 그거만 먹고도 배가 부르냐고, 뼈다귀야, 이렇게 욕을 한 거죠. 그거 아니라고, 나 살 많이 쪘다고 117kg이라고 하니까 응 난 123이야 했더니 <laughs> 졌대요. <laughs> 몸무게 적은 게 이긴 거 아니냐. 그거는 정상인 기준이고요. <laughs> <laughs> 귀여워. <laughs> 이거 하나만 딱 봐도 동물원 온 그 개이득이다. 흔히 볼 수 없는 VRChat 유저들을 위한 VR 휴지를 가져왔습니다. 메타버스 휴지입니다. 마음껏 쓰세요. 무료입니다. 서로 때리면서 올라가는 거야? 친구랑 서로 붙잡는다. 친구를 들어 올린다. 떨어지기 전에 친구가 나를 들어 올린다. 팀워크를 통해 하늘을 난다. 이게 실제로 되는 거였음. 그러니까 떨어지기 전에 들면 되잖아. 떨어지기 전에 이렇게 들고 그 또 이렇게 들고. 머리카락으로?
어우, 저게 된단 말이야? <laughs> 아, 왜 저러고 가만히 있나 했네. 아저씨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보이지 했는데. <laughs> 근데 웬만한 남자는 다 안 될 것 같은데 그렇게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웬만한 남자도 안 됩니다. 머리가 길어야 되는 거라서. 엄마랑 딸, 아빠랑 아들. <laughs> 아니다, 뭘 집어넣고 있는데 뭔진 모르겠어요. 하지만 네. <laughs> 확실히 딸이랑 아들은 다른 것 같아.
Hi, my name is Kellen, and I'm an eligible single lady looking for an eligible single man. I can cook, I can clean, and I can.
오, 음식도 잘하고 청소도 잘하네. 오늘 저녁은 오징어 짬뽕이었습니다. <laughs> 네. 샐러드님 몰래 볼 것. 아빠 최고. This year, guys, no more feels. We are all getting girlfriends in 2015년, 띠 2016년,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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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laughs> 석양을 바라보며, 아, 올해는 무조건. <laughs> 이거는 근데 사기라고 볼 수 없는 게 이 여성분이 들어가 있던 거죠. 롱패딩에 숟가락 떨궜나 본데 자석 때문에 그대로 붙이고 다녔어. 빵집도 들렸다 왔는데 이러고 빵 구경 댕겼대. <laughs> 사람들이 뭐라 생각했을까? <laughs> 숟가락 살인마. <laughs> K 유리겔라. That's bad cable management. Pull them out. 이거 다 빼가지고 다시 정렬해가지고 다시 꽂아놔. 이거 좀 잘못됐어. <laughs> 선정리 좀 제발 잘하자. 이게 뭐냐 이게. 이거 누가 이렇게 디자인했냐? <laughs> 진짜. 아, 둥가이가 이거 전문가야? 뽑아버리기 전문가. 오하이오 레스토랑. 자, 조용. 메가 아날리시스예요. 예, 오해 금지. 이게 딱 유튜브가 이걸 가렸어? 아, 유튜브 이거 <laughs> 최고의 게임 2위는 우마무스메입니다. 최악의 게임 2위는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포 카카오입니다. <laughs> 왼쪽 위에 11시에 이거 들어갔다고 느낌이 확 다른 건 뭐야? 이거 너무 웃긴다. 이게 만약에 텔레그램이었으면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텔레그램 이야기 죄송합니다. 농담이었어요. 임봉이 리키. 뱃살 빼기 딱 좋아. 임봉이 리키. 잇몸 일으키기. 잇몸 일으키. 잇몸 일으키기. <laughs> 아, 오늘 밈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